비 오는 골목 끝 작고 허름한 분식집 해뜸이 분식. 사람들은 이 집 주인 민수 33을 두고 착한 미친놈 이라 말한다. 저 사람 장사도 안 되는데 왜 맨날 공짜로 나눠줘? 착한 미친놈이지 뭐. 하지만 민수는 항상 웃으며 대답한다. 힘든 사람한테는 김밥 한 줄이 생명줄이기도 해요. 통장은 바닥, 임대료는 3개월 체납. 그래도 그는 토요일 새벽마다 어르신들에게 무료로 따끈한 우동을 나눠준다. 어느 날 민수는 우연히 소개팅을 한다. 상대는 대기업 오너 셋째 딸 수연 31. 수연은 민수의 진심과 따뜻함에 반해버린다. 둘은 빠르게 가까워지고 결국 결혼 이야기가 나온다. 그런데 수연의 아버지 강도현 회장이 문제였다. 냉철하기로 유명한 돈 없는 남자 사위는 안 받는다로 소문난 사람. 강 회장은 딸에게 말한다. 분식집? 그건 사업이 아니라 그냥 취미로 하는 거 아니야? 내가 직접 확인해 봐야겠다. 그리고는 새벽 5시 남루한 옷에 모자를 깊게 눌러쓰고 민수의 분식집 앞 노숙자인 척 주저앉는다. 춥고 비까지 오던 날. 강 회장은 이 남자가 얼마나 진짜인지 직접 보려 한 것. 민수가 문을 열며 강 회장을 본다. 아이고, 얼마나 추우셨어요. 안으로 들어오세요. 따끈한 우동 드릴게요. 강 회장은 일부러 화를 낸다. 나 돈 없는데. 민수는 미소만 짓는다. 그래도 드세요. 속이라도 따뜻해지셔야죠. 그는 자신의 아침 식사까지 양보하며 국물까지 가득 담아준다. 강 회장은 묻는다. 장사도 안 된다면서 왜 이런 봉사를 하나요? 민수는 조용히 말한다. 12살 때 길바닥에서 굶고 있을 때 어떤 할머니가 제게 우동 한 그릇을 주셨어요. 너도 힘든 사람 보면 이렇게 해줘라고 하시더라고요. 강 회장의 표정이 미묘하게 바뀐다. 그럼 돈은? 없는 대로 사는 거죠. 제가 가진 게 많지는 않아도 나누면 세상에 빚을 갚는 기분이에요. 그 순간 강 회장은 오랜 시간 잊고 살던 감정을 느낀다. 자신이 젊었을 때 가졌던 따뜻한 말이다. 며칠 뒤 상견례. 민수는 긴장한 채 자리에서 일어나는데 정면에 앉은 사람을 보는 순간 얼어붙는다. 아, 그날의 노숙자? 강 회장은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민수 앞에 무릎을 꿇는다. 내가 잘못 봤네.
내가 가진 전부보다 자네 마음이 훨씬 부자더군. 모든 가족이 놀란다. 강 회장은 봉투 하나를 민수에게 건넨다. 이건 내 분식집 밀린 임대료도 확장 비용도 아니네. 민수가 봉투를 열어본다. 안에는 당신 같은 사위를 둬서 영광입니다라는 손편지 한 장뿐. 돈도 계약서도 없었다. 민수의 눈가가 붉어진다. 강 회장이 말한다. 나는 오랫동안 잘 사는 법만 배웠지 바르게 사는 법은 잊고 살았다. 네가 날 다시 사람으로 만들었다. 민수의 분식집은 이후 강 회장 도움으로 커지는 것이 아니라 민수의 진심을 듣고 찾아온 손님들 덕분에 불이 나게 붐빈다. 그리고 강 회장은 매주 토요일 새벽 평소엔 절대 하지 않았던 일을 한다. 미리 와서 칼질하며 우동 국물을 만든다. 어르신들이 말한다. 어휴, 사장님. 새로운 이분은 누구래? 민수가 웃으며 말한다. 예, 그냥 저를 도와주는 분이세요. 마음만은 누구보다 따뜻한 분입니다. 가게 앞에는 언제나 따뜻한 햇빛이 비추고 있었다. 구독, 좋아요 꾹 부탁드립니다.